샬롬, 남부교회 가족 여러분, 주일이 지나간 후 3일 동안도 평안히 잘 계시는지요? 오늘 이 수요 묵상 시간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가는 깊은 영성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이 나무를 잘라보면 그 나무에는 나이테가 나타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 나이테가 1년씩 성장해온 이 나무의 상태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과학자들은 이 나무 테를 연구해서 그 나무가 자라온 그곳의 기후나 이 환경 같은 것들을 연구한다고 합니다. 영양분을 잘 받고 상태가 좋았던 때는 이 나이테가 넓게 자리를 잡게 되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나이테가 아주 작게 발달한다고 합니다. 어떤 때는 이 나이테의 두 겹이 거의 실선처럼 겹쳐 있는 이러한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때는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나무가 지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 합니다. 나무에게도 항상 모든 날들이 똑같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테가 일정하지 않게 생겨나도록 되어져 있고, 그것을 기초로 해서 그 나무가 지나온 이러한 역사와 그 환경들을 추론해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이러한 때가 우리들의 삶에 다가옵니다. 좋은 날들은 나이테가 크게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들의 삶에도 그러한 아름다운 성장이 있을 수 있고 풍성한 삶이 있을 수 있지만, 어려운 때는 전혀 성장하지도 못하고 아파하면서 거의 이 나이테가 서로 겹쳐지는 것처럼 이렇게 의미 없는 시간들, 소모하는 시간들이 지나는 것과 같은 이러한 때를 우리들이 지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 밖으로 나무가 성장하지 못하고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그때는 나무가 살기 위해서 뿌리를 더욱더 든든히 내리고 뿌리를 더 풍성하게 키운다고 하는 이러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밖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외부적인 이러한 어려움들이 우리들을 둘러 덮을 때 바로 이러한 때는 우리의 내적 믿음의 뿌리들을 깊이 박고 우리가 내적으로 더 풍성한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요즘 같은 이러한 어려운 때를 지나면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고 우리의 행동의 제약이 너무 많은 이러한 때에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우리의 내적 기초를 든든히 하는 이러한 일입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 마라의 쓴 물이 지나고 나면 엘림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이 때를 우리들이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잘 지나게 될 때에 풍성한 미래를 우리들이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이죠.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가져오게 되는 것이고요. 오늘의 고난과 어려움을 잘 이긴 사람이 미래에 주어질 행복과 풍성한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오늘의 어려움을 우리들이 견뎌내지 못하고 이것을 이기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의 밝은 미래를 우리가 경험할 수가 없게 되겠지요. 오늘 우리들이 뿌리 박아야 하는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더욱더 풍성히 누리고 그분으로부터 오는 이러한 위로와 격려와 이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이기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진리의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